하늘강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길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으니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여행하는 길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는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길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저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이름은 우리 구주 예수라. 예레미야 이십사 장 말씀해 주셨는데 이십오 장을 보는 게 좋겠어요. 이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자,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자, 지금 예레미야 이십오 장을 봤어요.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게 된다. 다른 신을 따라다니거나 섬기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오직 신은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을 따라다니거나 섬기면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해를 입힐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해를 입히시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통해서 돌아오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지금 기회를 주고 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라고 전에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은 그냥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말씀을 나누거나 내가 그냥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셔, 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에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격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에 의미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인격적이신 유일하신 신, 만유의 왕, 이 창조주 하나님이 일단 신실하신 분이세요. 진실하시고, 어, 그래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도 한번 인간에게 허락하신 짐승의 것과는 다른 우수한 자유의지, 우수한 자유의지에 기초한 선택권을 인간이 언약을 어기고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거기서 해를 가하시거나 바로 징계를 내리시거나 바로 형벌을 내리시거나 하시는 것이지 아니라 권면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인격인 거예요. 이 부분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 주신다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에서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아주고 계시는 부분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대해 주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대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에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아요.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잖아요. 왜? 돌아오라는 것은 돌아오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시기 때문에 바로 그냥 멸하실 수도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고 그것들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지 말고 섬기지 말고 돌아오라 말씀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해할 것이야. 이건 뭐냐 하면 살려줄게 하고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얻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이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아주고 계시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필요한 경우에 그 자녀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징계를 더하실 수 있지만 회개를 하게 되면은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세요. 근데 끝까지 완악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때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십니다. 어떠한 징계가 있어요? 뭐 질병의 징계도 있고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 어렵게 하시는 그런 징계도 있을 것이고 갑작스러운 사고가 생기는 그러한 징계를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 꼼짝 못하게 병원에 갇혀 지내게 하시고 꼼짝 못하게 감옥에 가다 가두어 놓으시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할 게 없으니까 그냥 보게 만드시는 거야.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징계는 결국 돌아오게 하시기 위한 기회를 그에게 인격적으로 주고 계신다는 뜻이잖아요. 여기 하나님의 징계까지 가게 되면 사실 두들겨 맞고 돌아오는 게 뭐가 좋겠습니까? 근데 한 번 하나님으로부터 된통 두들겨 맞은 사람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 이제 알아서 겨요. 얼마나 세게 맞았으면 그 무서워. 하나님을 그래 두려워하는 거야. 근데 두려워하지만 그러한 징계를 통해서 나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너무나 감격스럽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제재도 안 받고 징계를 받지 않는다. 그 어떤 사람이에요? 진짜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구원받도록 창세 전에 택한 자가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으로 거룩하게 나아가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는 자들 가운데에서 제외된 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나아가는 길을 가고 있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불쌍한 자들이죠. 그런데 살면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인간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잘 나가는 거예요. 잘 살고 교회 안 다녀도 돈 잘 벌고 교회 안 다녀도 신앙 없어도 자식들 잘 되고 승승장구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마음껏 해외여행 다니며 즐기고 먹고 마시고 풍요롭게 풍족하게 잘 살아갑니다. 아무런 징계, 아무런 세상 근심 걱정이 없어요. 근데 버림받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받은 자예요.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잖아요. 때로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우리가 입으로 고백은 하지만 염려가 없습니까? 돈 걱정하잖아요. 먹고 사는 거 걱정하잖아요. 쌀 떨어지면 쌀 떨어졌네 걱정하잖아요. 반찬 없으면 반찬 뭘 먹지? 먹고 사는 걱정 다 하지 않습니까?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아우 긴 옷을 입어야 되는데 맨날 수년 동안 입었던 남방 하나밖에 없어. 뭔가 새 옷 싼 거라도 하나 사 입고 싶은데 그 돈마저 없어. 염려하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복된 자란 얘기예요. 아무 세상 걱정 없이 먹고 사는 거 걱정 없이 그거 인간으로서 살아가기엔 좋겠지만 하나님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뭐 그렇게 좋겠습니까? 얼마나 산다고. 그래서 버림받아 멸망하는 짐승과 같은 사람일 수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한번 말씀 볼까요? 시편 사십구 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멸망하는 짐승으로 살아가도 돈 걱정 없이 좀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 가지고 계세요? 그런 생각 추호라도 하면 안 돼요. 돈 때문에 좀 걱정스러운 삶을 살아도 하나님 안에서 선택받은 자로 내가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기준의 복을 선택하면서 생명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게 복된 자지, 이건 사실상 잠시 잠깐 즐거울 수는 있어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다른 신을 따라다니거나 섬기지 말라, 경배하지 말라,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삼지 말라. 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를 섬기는 거에는 형상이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형상 없는 거 있어요, 없어요? 우상, 신, 신중에 다 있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저절로 만들어졌어요, 지가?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너희 스스로 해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는 스스로 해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돌아오라 말씀하실 때 얼른 돌아와야 돼요. 돌아오는 방법이 뭔가? 제가 구원의 삼각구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초즌, 우리를 향한 선택, 하나님의 선별해 주신 그 은혜, 선물, 그 다음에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생명과 복을 주셨잖아요. 선택을 하면서 나아가는 거. 그런데 우리는 잘못 선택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뭘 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더 초즌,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옳은 행실, 선택, 그리고 회개. 이게 딱 맞아떨어야지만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회를 주셨을 때 빨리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죠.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 이렇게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복 주실 기회와 이유를 골똘히 찾으시는 하나님, 그 다정하신 분이에요, 정말. 너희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줄게잖아요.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펼쳐놓은 이것을 선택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준다니까. 네가 생명을 선택하면 내가 영생을 준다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선택하기 쉽게 놔두셨는데 인간은 선택을 안 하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자신이나 또 나의 후손, 나의 자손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결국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경외. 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게 경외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시고 규례를 주신 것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우리를 위한 겁니까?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것은. 근데 그걸 지키려고 하니까 힘들다. 너무 올가맨다. 너무 가두어 놓는다. 너무 율법으로 짓누른다. 그래서 예수님도 보내주셨잖아요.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안 해요, 결국. 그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들어서 결론을 이렇게 지으세요. 아무도 핑계할 수 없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결국 누구의 소유가 되는가? 세상의 소유, 마귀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된 자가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소유된 자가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영원하신 분인데 우리가 그분의 소유가 됐으면 우리는 결국 우리도 똑같아지는 거예요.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날개 아래 품고 돌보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할 것이 많지만 두려워할 이유가 없죠. 불안해할 것도 많지만 두려워, 부러워할 것도 없어요. 잠시 잠깐 부럽기도 하고 또 두렵기도 하지만 이게 오래 안 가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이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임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의 일을 생각하다가 얼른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내가 넘어지는 자가 될 수 있고 괴롭지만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만들고 그리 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이렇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데 이들이 기회를 잃게 되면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자기들 스스로 해를 입게 하는 행동을 자기들이 스스로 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계세요. 우리의 삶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집트에서 벗어나 광야길을 가고 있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고, 우리 손으로 깎아 만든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데 기회를 붙잡는 첫 번째 단추를 끼는 방법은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 주신 기회를 붙잡는 거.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순종하면 복을 주신다 하시고, 그럴 때 그 성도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잘 새기기를 원합니다.